어, 아니야.
바람이 활발한다. 어, 어떻게 오 호차 지나다니는 십팔?
아니, 일단 일단 원래 자리에 타자. 십팔. 얘들아, 내 카메라에 인사할래? Jeongmini한테 이거 써달라고 하자.
안녕.
jeongmini 만나기 십 분 전.
정민 언니 만나기 십 분 전. 가장 지금 말하는 게 중요하대.
지피티야!
최고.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콘텐츠가 생성되었. 얘 어디 갔어?
아, 열차 타기
아, <laughs> 성공! <laughs> 여기가 앞에야?
어, 아, 진짜?
<laughs> 못 봤어.
여기 세트 우리 여기 있을게.
칠 번 앞에 있다고요?
우리 찾았지?
여기 티비도 있는데?
에바야. 야, 여기 넓다.
너무 좋다. 언니 근데 여기 머리 다 할 것 같아 여기.
야, 침대 세 개야?
어, 그러네? 그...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리 와, 와이비 오비 아직 지각.
오비라서 지각.
뭔 말해? 중 하나.
세 개, 그러니까 뭐 묵찌빠 했을 때 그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내는 거야.
보자.
가위바위보 하듯이 아무거나. 어, 아무거나.
어, 묵찌빠 할 때 내는 거야.
아, 근데 수민이가 안 나와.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언니 일로 와요.
쓸게, 쓸게 잠깐.
아니 아니 의자를 끌고 오면 되잖아요.
아, 알겠어, 알겠어.
다 누구야 봐.
다 나온다. 이제 다 나온다.
묵찌빠 묵찌빠.
나, 나 가려.
야, 너 쫄면 지금.
나 방금 소름 끼쳤어.
일로 와, 일로 와. 나 가려.
나 방금 소름 끼쳤어.
손 내, 나 가려.
어, 그거 내 건데 거기 선물 빠지겠다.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너무 대놓고 가지고 거 아니야?
야, 보라가 냅둔 거 아니야?
아니, 심지어 나 택시에서 봤어.
그니까. 나도, 나 계속 들고 다니길래.
아, 자, 캄 다운.
그니까 너무.
오케이. 내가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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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돼.
아니, 아니 이거 싫어. 그냥 가위바위보 해줘.
아, 인트로 얘가 준비했으니까 일단, 일단 들어,
그러니까.
언제 생각한 거야?
방금.
들어주자.
어, 해봐, 해봐.
일단 재밌는 거 하나 하자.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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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빠 하면 되는 거야?
아. 두 번 했을 때 내는 거야?
네.
알겠어.
시작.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
어, 쳤어?
아, 싫은데.
아니지, 아직 안 됐지.
아니, 그 둘이
둘이
아, 그럼, 아,
바로 아니야?
됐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둘이 하고 그럼 우리 우리 그럼 우리 먼저 우선권.
아니야.
아, 그런 거 없어.
뭔 소리야, 우리 우리가 우선.
아, 그러면 여기 한 명 대표랑 거, 아니 저기 한 명 대표랑 여기 한 명 대표랑 가위바위보 해.
아니, 그거는 이겨서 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셋이서 이제 세 팀 나오면은.
그래.
아, 그럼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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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
아니 둘 다 둘이
와, 셋이 뭐냐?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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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니, 야, 아니, 뭉치기 하자고.
아, 목소리 줄여. 우리 쫓 쫓겨나.
아니, 우리 두 개, 두, 우리 두 팀밖에 안 돼요?
아, 뭐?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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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
아, 눈치 좀 있어라.
묵이야 묵찌빠 묵.
아니,
가위바위보.
나 공호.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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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얘 너 여기 하고 싶어, 여기.
여기 진짜 좋네. 딱 방 느낌이네.
아니, 보고 오자, 우리 먼저.
눈치 없다, 눈치 없다.
아, 이거 누군데?
아, 난데?
아, 근데 이거 불 안 꺼?
어, 뭐.
야, 우리 돈 아닌데 끄지 마.
아, 그렇긴 하.
내가 너, 너 거기에 나오고 싶어서 열심히 영상 찍었어.
좋아. 난 사실 개죽이랑 둘이 있어서 많이 못 찍었어.
그래서 어. <laughs> 아니, 그 <laughs> 그래서 거기다가도 우리 셋이 정민이가 이거 써줄까?
민망띠니.
이렇게 막 어, 이런 거 해놨어.
겁나 쓰지.
그래서 너 오는 것도 찍고.
야, 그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아니, 이렇게만 해도 지금 내 눈.
이거 내가 쳐줄까?
아, 뒤에 거. 아, 근데 사람이 계시네. 동영상이야. 아, 뒤에 너무 예쁜데 사람. 둘 다 나 찍고 있는 거야?
어, 이거 브이로그에 쓰라고.
어.
야!
밑에 나 아무 생각 없이.
야, 야, 지현아. 이거는 야, 이렇게 쭈그려 볼래? 야, 이거
미쳤냐? 아, 아니, 아, 생각 없이 이렇게 썼어.
야, 최애들의 최 전준이.
아니, 난 그러면 할, 할, 할 수 있어.
나 동.
어.
어, 좋아요.
언니 나 같이 찍으면 안 돼?
그래? 좋지.
나도 이따가.
누나. 야, 우리 다.
안녕.
좋아요. <laughs>
정민아, 너 구독자 이름 있어?
어, 야, 그런 게 내가 어딨어.
정민 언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끄러워. <laughs> 여기 채널 주인장이세요.
저, 저는 자주 나왔던 사람이고요.
와.
오늘 첫 출연이신 분 계신가요?
한 지... 저요.
<laughs> 나 엠씨야?
아, 여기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아, 너무 추워.
우리 이제 물색해야 돼. 사진 잘 찍을 것 같은 사람을.
아, 맞아. 우리 다섯 명 사진.
어, 후레쉬로? 이걸로?
어, 후레쉬로 찍자.
후레쉬로?
어, 일단 잠시만 포즈 좀 해봐.
이걸로 한번 사진 한번 찍자.
하나.
어, 되게 오래 찍은다.
이거 night shift 켜져.
어.
나이트?
야간 모드.
우리 오늘 숙소에서 약간 닥치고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미새.
방에서 놀까, 방에서? 거실 말고? 큰 방에서?
어, 야, 우리 또 찍, 언니가 세안데.
나 아미서 찍, 어, 나 내가 살 거야.
아, 나도 우리 둘이 하고 할 사람.
<laughs> 어, 우리 셋!
그, 그, 포, 그 폴킴?
나, 나. 언니 멋있다.
나? 근데 이게 한 입 소맥이긴 해.
근데 약 먹고 술보다 술 먹고 약이 차라리 낫지 않아?
그래, 맞아.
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희 처음 만나서는 아니네.
야.
아, 맞네.
아니, 얘가 나 처음 본대.
아니야.
우리 잡돌이 해야겠다, 우리.
아니야.
너무 그니까.
언제쯤 올라가요, 이런 거? 아, 한 달 뒤 이런 거 아니야?
제, 근데 약간 귀차니즘이 제가 심해가지고.
어, 천천히 마음을 놓고 기다려.
천천히 마음을
근데 너, 너 편집 뭘로 해?
냄새 개쩐다, 진짜.
아, 미친 거 아니야?
내가 가져왔어, 너 거.
언니 칫솔 있어?
나 있어. 술 먹은 언니 지갑 열기.
얼마 할까? 아!
헐, 존나 비싸네.
야, 야, 아니, 오천 원에 보통 여섯 게임 해주는데.
야, 천 원에 한 게임, 오천 원 다섯 게임, 만 원, 열 게임이 당연한 거 아니야?
내 말이? 아니, 오천 원 여섯 개. 야, 여기 참.
언니 나 못 잡고 뽑아줘.
야, 근데 집게가 너무 큰데?
아, 우리 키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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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해? 아니야, 나름 오천 원.
얼마 넣었어? 오천 원. 와! 아니, 이거 집게가 너무 커.
아,
그럼 다른 거 해볼까?
아,
화이팅!
헐.
화이팅.
아,
어, 아. 짜증나.
끝이야? 이거 맞아?
너가 지금 반대로 넣고 있는데요, 카드를?
아니, 기울여야 돼.
아니, 카드를 반대로 넣었어.
아, 카드. 아, 흰둥이 개 귀엽다.
우와!
근데 개 중에 큰 인형.
아, 시작할. 에? 개빡치네?
뜨끈뜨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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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끈뜨끈. 같이 가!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아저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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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추워요?
나는 씨발 왜 개죽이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전 지나갈게요.
자, 첫 번째 뽑기 하겠습니다.
네.
제 남은 거 할게요. 자, 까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오픈!
하나, 둘, 셋.
오, 정민.
개죽.
숨. 오, 나 좋아.
서. 어, 다 달라.
다 달라.
지은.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진 이긴 사람부터 가져 가, 본인이
가져.
오케이.
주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언니 누구?
뽑을 때 이쪽이었으니까 이번에 이쪽으로 하자.
그 개.
개죽.
그럼 내가 언니한테 주는 건가?
그러면은 아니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언니 거 뽑은 사람.
나.
아.
그럼 언니가 쟤한테 줘야지 먼저.
줄 거 없잖아.
자.
뭐? 아, 언니 뭐 시켜준다 그랬지?
뭐야?
응.
어, 뭐야?
어, 수민이? Happy birthday?
<laughs> 그 향기 이름이고.
아.
언니 생일이야?
아니, 숨이야.
아니 진짜 봐봐. 숨 happy birthday 써있어요. <laughs> 언니 생일인 줄 알았어. 이거 봐봐. 숨 헨, 숨, 숨 happy birthday.
존나 웃겨.
그럼 나랑 내가 선물인 거야.
어차피 제 선물은 나중에 링크 보여드리면서 향기를 고르시면 제가 시켜드려요.
아, 그럼 이거 두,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맞아요.
그럼 나로 해?
향기.
나 해?
어.
내 거 뽑은 사람.
나.
오케이. 아씨, 이거 꽁꽁 숨겨놨는데?
근데 나는 jeongmini 거 진짜 꽁무니도 못 봤어.
나도.
나 내 거는?
꽁무니?
나 심지어 정민이랑 같이 왔는데 나도 정민이
따로 가져갔나?
그니까.
거 못 봤어.
개중에 거 누가 뽑았지?
짠! 나.
헉, 뭐야?
우와, 예뻐!
우와, 열어봐도 돼?
대박, 대박.
지금 열어볼까?
열어봐.
아, 열어봐, 열어봐도 돼.
지금 지금 열어볼까?
아,
응.
아니, 다 같이 사진 찍고.
근데 너무 별, 아, 별거 없긴 한데. 아, 사진 찍고?
아, 그래. 그러면 일단 좀 이따 찍고.
어.
사진 찍고 다, 다 같이 개봉하자, 그럼.
그러면은 지은이 거 뽑은 사람.
나, 나.
근데 저 나름 모심에서 산 거예요.
저요.
아.
아, 고마워요. 아, 아예 이거 통, 아, 이제 이제 두 개 일단.
아, 일단 뽑은 어, 나, 나름 묵직해 보여. 그다음에 수민이 거 뽑은 사람.
누구지?
나.
어, 정민.
지, jeongmini.
어, 뭐야?
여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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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꽤 비싸 보이는데?
휘트커, 이거 휘트커인데?
뭐야?
어, 잠시만요.
대박. 그다음에 나 걔도 이거 뽑았어.
아. 근데 살짝 구겨졌을 수도 있어.
왜 품에서 나와?
어, 뭐야?
우와.
품에서 나와?
둘, 셋.
귀여워.
난 영상.
아니, 잇몸
어때? 나 까볼래.
까보자.
나도
수민아 이거
나도.
까볼래.
챙겨 있다가. 응.
아니, 언니부터 까자.
짜잔. 응? 아, 걸렸어.
어? 이게 뭐야?
약이야? 이게 약이 컨셉인가 봐.
아, 아니, 아, 아, 아.
목걸이구나.
그러니까 액세서리.
목걸이야. 하트 목걸이야.
액세서리. 어.
귀여워. 이, 이렇게 까?
꺼내.
어.
응, 까도 돼.
아까워.
우와.
그냥 아니 안 비싸.
잠시만. 야, 이러면 내가 너무 초라해지는 것 같아.
얼마야?
이, 삼만 원인데 내가 그게 있어가지고 거의 만
음.
우와.
원대에 샀어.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비싼 거 아니야.
야, 예쁜데?
예쁜데?
헐, 나 이거 내일 해야겠다.
누구한테 가도 이쁠 것 같아서 샀어.
그니까.
그러니까 예쁘다.
하트야 그냥.
짜잔.
오.
어, 예쁘다.
어, 이쁘다.
예뻐 예뻐. 진짜.
예뻐.
야, 나 이게 목걸이 긴 거 좋아.
아 진짜 다행이다.
어. 대박, 감사합니다.
어, 이뻐.
마음에 들었어.
그니까.
자, 다음.
그럼 이제 개저씨 정민 선물 오픈.
저야?
아, 나 너무 초라해 보여.
아니야, 이거 엄청 예뻐 보이는데?
초라한 선물이 어딨어?
그니까.
Love. From love.
누구한테 갈지 몰라서. <laughs>
난 러브야.
근데 포장이 너무 귀엽다.
뭘까? 그니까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귀여워.
귀여워, 파우치야.
파우치야?
응.
헐, 저거 뭐야?
어, 클램 파우치 아니야?
저거 립밤 키링.
어, 어. 헐.
진짜 립밤이야.
정민 언니가 포장한 거야, 직접?
우와.
응, 응.
우와.
좋은데?
귀여워. 나 이런 거 필요했어.
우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짱미네 파우치 하나 생겼어.
겨울철, 딱 겨울철에 어울리는 선물이네.
개 귀여워.
다행이다.
싸.
자, 이제 나 지은이 거.
어, 너무 귀여워.
지은이 거 대망의 지은이 거.
어, 나 지은이 거 진짜 궁금해.
이, 근데 이거 이, 이
언니.
이게 근데 사실 안에 보여서 이게 풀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뭔데? 뭔데? 나 못 봤어.
그러니까 저도 지금 처음 보긴 해요.
나도 아까 그치 뭐야 우리 오면서 내내 보여가지고 택시에서.
나 당황했어.
아, 일단 이거는 <laughs> 이거 다 주는 거야?
이거 랜덤 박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저랑 같 제가 뽑아준 인형 <laughs> 이거든요.
맞네, 스토리에서 본 거잖아.
그리고
야, 너.
뭐야 뭐야?
이거 베스밤.
마이멜로디 줬어.
아니, 근데 수민 언니 돈으로 뽑은 거잖아.
이거는 근데 얘는 지은이가
이거, 이거 좀 비싼 거야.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이야.
아 러쉬.
어, 괜찮다, 괜찮다.
헐.
러쉬네.
러쉬.
냄새 맡아봐, 수민아.
냄새 좋은데 되게?
그대로 맡아봐.
아, 나 러쉬 근데 좋아.
야, 뭐가 더 있어?
이거, 이거 짬처리 아니에요, 절대.
뭐야 그거? 아 볼펜.
이거 또 사와가지고.
야, 너, 너 혹시 마이 멜로디야, 너?
야, 이거 짬처리 아니야?
우리 나중에 웃긴 거 선물하게 하자.
언니, 사장님.
아, 이거 이거 뭐야?
내가 그래서 수민이 가길 잘했다 했잖아.
아, 이거.
<laughs> 증정용 꿀?
리...
먹는 건가? 샵? <laughs> 이걸로 오늘 머리 감아야겠다. 아, 원래 안 씻으려 했는데.
짬처리 아니냐고, 짬.
야, 리액션이 너무 웃겨.
음, 좋아요.
아니, 아니, 이거랑 같이 준 거야. 그 러쉬랑 같이.
아니 장난이고
러쉬, 러쉬, 여기.
어, 어.
너무 좋다. <laughs> 고마워.
아, 반응이 막, 반응이 개웃기. <laughs> 먹는 건가?
잘, 잘 쓸게.
아, 네.
고마워.
야, 우리 내년 선물 식대 이거 나온다, 백 퍼센트.
나 이거 안 쓸 거야.
유통기한 지나요.
그 다음에 누구지? 아, 지은이는 이거.
아, 나는 이거.
지금 향기는 나중에 고르면.
응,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나, 나.
어, 되게 아 맞네. 헐 너무 예뻐.
대박이다. 롤케이크 같이 생겼냐?
아, 이거 그냥 까는 건가?
롤케이크 얘기했냐고.
어떻게 까는 거야?
아니 그거 끈 풀러야 될걸?
아, 풀러야 돼?
근데 완전 이쁘게 생겼다.
그니까.
아, 배고파.
아까워.
뭐야, 나 가늠도 안 와, 이게 뭔지.
나도. 이거?
이거 그거 아닌가?
야, 씻을 때. 어, 맞아.
바디.
아니, 어, 아, 우와.
바디 스크럽이랑.
어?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어, 디스코, 디스코버리 키트.
어머.
우와, 우와, 우와.
헐.
우와, 이쁘다.
우와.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진짜?
응.
뭐, 뭐라고 써있는, 뭐랑 뭐야?
향이 다 다를 거야, 아마.
음.
읽어봐.
아. Master Body Pack Cleaner. Master Pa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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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너?
원어민인데?
스크럽? 뭐, 아니.
영어 공부해?
아, 여기 한국어로 적혀 있잖아.
아.
감사합니다, 수민 언니.
아, 좋다. 야, 유용해, 유용해.
와, 다 달라, 근데 완전.
수민 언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선물 자랑해야지 마지막으로.
그니까.
나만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걸?
뭐가 근데 좀 짜증나는 게 서화와의 커피템?
언니.
맞췄습니다.
예. 나름 성, 그, 그, 잠깐, 나 찍으면 안
너무 학교 학교 종강했는데 저 그걸 세 달 기다려야
메뉴면은 육수 따로 도와드릴게요.
돼.
맛있겠다.
아니, 이렇게 금방 나온다고?
아, 너무 너무 좋아.
개 금방 나와. 잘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왜 불어 먹냐? 어, 신기하다. 응. 맛있어요. 맛있어.
이렇게 하세요. 만석이라서. 아, 핸드폰으로
음. 대박. 맛있지, 양념.
응. 맛있어요?
응. 약간 쫄면도 아니고 비빔면도 아니고
응. 느낌이 신기해.
피가 진짜 얇아.
응.
가위로 끊어줄까? 끝났다, 끝났다.
너무 맛있다.
맛집 바로 앞에 있었어. 이상하게 나온다? 영업중이라서.
아, 씨발, 사실 너 존나 떨렸어. <laughs> 저 사람들 앞에서 티는 안 내지만.
나 진짜 아니 나 근데 진짜로
잘했어? 일단 내가 해볼게.
후진을 못해.
그럼 주찬 있다, 언나, 언니가? 근데 주찬 나쁘지 않지, 나?
응, 진짜 잘했어.
다행이다.
귀여워.
얘네 저
몸에 힘 빠졌어. 똥 마려서.
미친 거 아니야?
음. 여러분, 쿨 미녀가 되는 법.
우와.
남자 때문에 울면 쿨 미녀 팸 강퇴. 샤갈.
그 악마. 야, 나한테도 뭐 공이가 갑자기 전화. 포스터 산다고? 들어가요.
응.
음료가 너무 많아서 그래. 아, 올릴 때는 그냥 음식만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음료 빼고.
하트로 할까 아니면은 컴마로 할까?
콤마.
몇 월 며칠이지?
이십이 일. 저한테 목숨을 맡기신 분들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근데 우리 안녕하세요.
목숨 몇 개예요? 너무 편해 보여, 수민 언니는.
저는 뭐 이제 괜찮아요.
완전 저한테 완전 맡기셨어요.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긴장이 안 돼.
언니를 믿어요.
<laughs> 아니 아까.
귀여워. 부산 바이.